어제 우리 주일날 모이지 않았습니다만은 십사 장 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내용, 무슨 내용이 있었다는 것만 먼저 상기시켜 드리고 오늘 말씀을 좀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제 말씀은 백성들이 먹는 음식에 있어서 먹을 것과 먹지 못할 것을 구별하라고 명령하십니다. 그에 앞서서 일 절과 이 절 두 구절에서는 죽은 자를 위하여 이상한 장례법을 당장 중단해라. 죽은 자를 위한다고 하면서 네 몸에 칼을 대거나 몸에 피를 흘리게 하거나 눈썹을 밀어버리거나 그런 이방인들이 하는 그런 회개망측한 그런 것들은 하지 말아라. 너희들은 하나님께서 구별한 하나님의 백성이다. 이방인들을 흉내내지 말아라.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어제 본문의 대부분은 정한 음식과 부정한 음식을 나누어서 부정한 것들은 먹지 말라. 소위 레위기에 보면, 레위기 십팔 장에 보면 그 뭡니까? 부정한 음식에 대한 것이 나오죠. 짐승들 중에서도 부정한 것. 그러면 굽이 갈라지지 않은 것이라든지, 그 또 대표적으로 또, 또 되새김질하지 않는 짐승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먹지 말라. 그런가 하면 어류 중에서는, 어류 중에서는 뭡니까? 비늘이 없거나 또는 지느러미가 없는 그런 어류들은 먹지 말아라. 그리고 조류들 중에서는 그 이상한 새들, 부엉이, 독수리, 매, 뭐 이런 것들, 뭐 여러 가지 제가 잘, 우리가 잘 모르는 짐승들도 나와 있는데 그런 것들을 먹지 말아라. 하나님께서 음식을 가지고 그들이 구별된 삶을 살라고 그렇게 말씀하시죠. 그래서 오늘도 유대인들은 이런 먹을 수 있는 음식은 코셔라고 해서 코셔가 아닌 것들은 절대로 먹지 않고 코셔에 관한 코셔 음식만 먹는다. 코셔라고 하는 말은 적당한, 합당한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어, 그 이슬람들은 할랄이라고 하는 인증을 받은 음식을 아, 팔고 또 먹기도 하고 그러죠. 근데 이제 유대인들의 경우에는 할랄이 아니라 코셔, 코셔와 할랄은 음식의 내용도 다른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을 볼 때 오늘 이 코셔를 먹게 하는 주님의 특별한 음식, 의미가 뭐냐라고 할 때 그것은 하나님 앞에서 구분, 구별된 삶을 살아라. 이것저것 아무거나 막 그냥 먹지 말고 거룩한 삶을 위한 경건한 것들을 사는 삶을 너희들이 분명하게 살아야 한다. 이것을 교훈하신 것이죠. 그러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먹는 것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자유하다고 말씀하셨는데, 그러나 율법을 지켜서가 아니라 코셔는 웰빙으로 보통 알려져 있습니다. 웰빙, 웰빙 식품으로. 그래서 코셔가 아닌 어패류 같은 것들은 과도하게도 콜레스테롤이 많다든지 뭐 이런, 이런 이유로 의학적으로 위생상, 건강상 그것을 먹지 않아야겠다라고 하는 사람들도 적지 않이 있습니다. 그렇게 먹든 먹지 않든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한다는 사실을 염두에 두면 될 것입니다. 우리가 자주 먹는 뭐 오징어라든지 문어라든지 이게 다 코셔에 못 들어가는 것들이거든요. 예, 근데 아이고 구약에서 그 먹지 말랬으니까 이건 먹지 말아야지. 그런다면 그냥 율법이 되는데, 내가 혈압이 높은데 이런 오징어 같은 거 많이 먹으면 안 되겠다. 뭐 그거는 자기 건강 관리를 위해서 하는 거니까 그건 주님을 위해, 주님 앞에서 괜찮지만 모든 것들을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고 하는 그 말 속에 잘 해석을 해서 의미를 찾고 하거나 하지 말아야 한다. 오늘 말씀은 여덟 절밖에 되지 않습니다만은 십일조에 관한 명령입니다. 본문에서는 두 종류의 십일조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보면은 이십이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에서는 매년 드리는 십일조에 관한 명령입니다. 십일조에 대한 규례이죠. 그래서 매년 토, 너희 토지 소산물 중에서 십분의 일을 띄어서 십일조로 드려라. 근데 누구한테 갖다 드리느냐 하면 레위인들에게 갖다가 드려라. 레위인들은 십분의, 그 중에서 또 십분의 일을 띄어서 제사장들에게 드려라.
자, 이렇게 이제 명령을 하시는 것이 첫 번째 유형의 십일조고요. 십일조는, 어, 첫 번째 유형에 해당하는 십일조는 일 차 십일조와 이 차 십일조가 있습니다. 일 차 십일조는 그 해 소산물의 십분의 일을 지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어, 그렇게 레위인에게 갖다 주는 거고요. 레위인들은 뭡니까? 하나님의 성전을 책임지고 관리하는 그런 일들을 하니까 그들에게 갖다 주고, 나머지 것들 십분의 구 중에 또 십분의 일은 그것을 가지고 성소로 가서 온 가족이 거기에서 고기도 잡고, 아, 짐승, 잡아서 고기도 먹고, 거기에서 온 가족이 감사의 축제를 드리는 그런 축제를 드리는 그런 시간들을 가져라. 그래서 십분의 일은 첫 번째 십분의 일을 갖다가 우리 첫 번째 십일조라고 그러고요. 나머지의 십분의 일은 두 번째 십일조라고 그렇게 말하죠. 그러니까 어, 뭐 대충 얘기한다면 십분의 이가 십일조로 드리게 되는 그런 것이 율법에서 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두 종류, 아까 두 종류, 또 다른 종류의 것은 매 삼 년마다, 매 삼 년마다 십일조를 너희 성중에 쌓아두었다가 레위인들과 또 객들과 고아와 과부들이 먹고 살 수 있도록 그렇게 십일조를 드려라. 이제 그렇게 십일조에 관한 구체적인 내용과 또 용도 이런 것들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십일조가 뭡니까? 모든 것에 대한 하나님의 소유권을 인정하고 그것을 신앙으로 표현하는 구체적인 행위가 십일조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십의 십이 다 주님 거라는 말씀이죠. 주님께서 주신 것인데 나는 이것이 주님께서 주신 주님의 것인데 이것에 십의 일조를 띄어 드림으로 내 모든 것이 주님의 것입니다 라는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는 그런 명령으로 이해를 합니다. 그러니까 십일조를 드렸으니까 나머지 십분의 구 내 마음대로 쓴다. 그게 아니잖아요. 모든 것이 주님의 것이니까. 그런데 굳이 십일조를 내는 이유는 이것이 주님 것입니다. 주님께 헌신합니다. 이런 신앙의 고백을 얘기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십일조는 헌금이라기보다는 오히려 감사와 헌신을 표현하는 신앙의 행위다. 그렇게 말하는 것이 더 적절할 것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십일조를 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토지 소산의 십의 일 조. 어, 그때는 이제 땅에서 나는 것이니까 곡식, 채소, 과일, 열매, 또 땅에서 나는 풀 먹고 사는 가축들, 이것들이 전부 다 여기 해당되죠. 아, 매달 소출하는 게 아니니까 일 년에 한 번이죠. 그러니까 그 해에 소산물의 십일조 일을, 십분의 일을 하나님께 드려라. 또 계속해서 말씀하시기를 민수기 십팔 장 이십육 절 같은 데 보면 같은 말씀이 나오는데, 너는 레위인에게 말하여 그에게 이르리, 이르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받아 너희에게 기업으로 준 십일조를 너희가 그들에게서 받을 때에 그 십일조의 십일조를 거제로 여호와께 드릴 것이다. 자, 이것이 이제 아까 얘기한 거제로 드리면서 제사장들에게 드리는 것을 얘기하는 것이죠. 아, 백성들은 레위인들에게 첫 번째 십일조를 드린 후 나머지 중에서 다시 십일조를 떼어 온 가족이 성소로 가져와 함께 먹으며 감사의 축제를 벌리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자, 그리고 삼 년마다 그 해 소산의 십분의 일을 성읍에 저축했다가 어려운 사람들, 또 하나님의 기업이 없는 레위인들, 고아, 과부, 객들을 위해서 그들이 먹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하라, 그렇게 말씀하신 것이죠. 네. 또 마지막으로는 말씀하시기를 너희들이 가져와서 성소에 가져와서 그, 어, 어, 축제를 벌릴 때에 레위인들을 잊어버리지 말고 그들을 저버리지 말고 함께 먹을 수 있도록 해라. 그런 말씀을 하시기도 합니다. 또 여기에 부, 부연해서 말씀하시는 것은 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성소, 성전죠. 성소와 먼 곳에 사는 사람들은 그 짐승이나 곡식을 수레에 싣고 그 먼 길을 갈 수가 없으니까 그것을 팔아서 돈을 가져가서 예루살렘에 가서 거기서 십일조에 해당하는 것들을 사서 성전에 바쳐라. 그래서 여러분, 성전세가 있었고요. 성전에서 통용되는 화폐가 있었죠. 자, 이것이 다 여기에서 유래한 이야기고요. 또 예수님 당시에 장사꾼들이 성전에서 어, 우글거리고 있었는데, 네, 그것이 바로 이렇게 하라는 말씀에 따라서 하다 보니까 거기에서 이제 백성들을 갈취하는 그런 레위인들이나 제사장들의 횡포가 이루어지었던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레위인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전념하도록 하기 위해 기업이나 유산을 주지 않으셨죠. 따라서 하나님은 백성들이 레위인들의 생계를 책임지도록 십일조를 그들에게 바칠 것을 명령하셨던 것입니다. 이게 참 재밌어요. 열두 지파잖아요. 근데 레위인을 빼면 열한 지파죠. 열한 지파가 각각 십일조를 떼니까 사실은 거의 이스라엘 각 지파가 뗀 십일조가 레위인의 몫인 것을 보면 십일조에 해당하는 액수가 레위인에게 들어졌다. 이제 그런 사실을 우리가 여기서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게 너희들이 아, 레위인들을 잊지 않고 그들을 잘 생계를 유지할 수 있도록 책임을 지도록 십일조를 하게 되면, 그렇게 하게 되면 어떻게 된다고요? 하나님께서 네 손으로 하는 범사에 네게 복을 주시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어떤 교회는, 뭐 저는 그런 교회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한 이십 년 전에 들은 서울 마포에 있는 어떤 교회는 목사가 그렇게 가르쳤다 그러더라고요. 교인들의 십일조는 다 하나님께 바치는 것인데 그건 레위인들에게 줬으니까 목사에게 바치는 거다. <laughs> 그래, 그렇게 해서 십일조를 목사가 다 가졌다. 뭐 그런 얘기도 들은 적이 있는데 그런 의미가 아니죠. 이것은 하나님께 드리는 것인데 레위인들을 같이 먹고 살기 위해서 그렇게 했다. 자, 이것을 우리가 좀 적용을 해보면 우리가 목회자가 직업을 안 갖잖아요. 뭐 어려운 교회는 뭐 직업을 갖기도 하겠지만, 그러나 목회에 전념할 수 있도록 목회자에게 사례를 책정해서 우리가 주고 하는데, 이것이 함께 살아가라는 하나님의 원리고 원칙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 교회가 앞으로 계속 목회자의 생계를 책임지고 또 거주할 집도 마련하고 하는 그 일이 이제 시작되었는데, 그 일을 우리가 잘 감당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제가 오늘 아침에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그 문의에 있는 청원교회를 이렇게 늘 보는데, 거기에 한 다섯 가정 정도가 정말 헌신돼 있어요. 근데 다섯 가정이 뭐 꼬박 다 십일조를 하죠. 근데 요즘은 다섯 가정이라도 맞벌이를 하니까 한 집에 십일조 양이 적지가 않더라고요. 그런데 그 다섯 가정의 십일조가 그 교회 목회자 사례나 또 교회 운영에 필요한 것들을 다 충당을 하더라고요.
온전한 십일조를 드리니까 그게 가능하더라고요. 그 열 가정만 제대로 십일조를 해도 교회는 운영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우리가 과제를 하나 안고 있잖아요. 이억의 헌금을 해야 합니다. 그렇죠? 한 이억 정도를 우리가 사억 중에서 이억을 이미 마련했고 이억 정도를 헌금해야 하는데 어, 다들 부담감을 느낄 수 있죠. 근데 창원교회 생각을 내가 하면 거기는 그 다섯 가정 중에 한 가정이 몇 년 전에 여러분들이 아시는 얘기입니다만은 그 농사 짓고 트랙터로 농사를 지어주고 그리고 또 그걸 다 걷어가지고 탈곡을 해서 말려주는 기계가 있고 또 이리 베어서 저장했던 벼가 있는 창고가 홀라당 불에 다 타버렸잖아요. 이억의 피해를 봤습니다. 근데 그 이억의 피해를 다섯 가정이 팔고부터 나서가지고 개인이 자기가 은행에 저 뭐라, 그걸 뭐라 그러나 대출을 받아가지고 이억은 이제 그냥 재산상의 피해라고 그러지만 중고를 사가지고 일억을 그 다섯 가정이 감당해가지고 그걸 다 복구시키더라고, 한 달 만에. 야, 정말 하나님의 가족, 가족, 가정에서 가족들이 서로를 책임지고 섬기는 이 일이 너무 귀하다. 왜 그랬을까요? 그들이 사랑하기 때문이죠. 예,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의 교회를 사랑하고 형제를 사랑하는 그 사랑이 다섯 가정이 그 일을 해내더라니까요. 그래서 제가 한 번은 식당에 갔더니 그 목사님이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또 헌금도 좀 해주고 그래서 고맙다고 한우를 사겠다고. 그때는 한우가 지금처럼 비싸지 않았어요. 그랬더니 어떤 사람이 들어가는데 목, 그, 그 목사님한테 인사를 하더라고. 그래서 나, 나 인사하고 나중에 뒤에 자리에 앉았는데 누구냐 그랬더니 아, 이거 동네에 농사 짓는 분이라고. 왜 그러냐 그랬더니 이 같은 동종업자들끼리 또 이게 다 이게 연결돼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교회가 그 형제의 모든 피해를 교회가 밟고 나서서 다 회복시켜줬기 때문에 그 사람은 교회 안 다니는 사람인데 너무 고맙다고 그렇게 인사를 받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달 그 목사님하고 우리 부부가 같이 식사를 하는데 한 이십만 원 정도 나온 것 같아요.
그때 나와, 나오더니 이제 조금 나왔잖아요. 밖에 나왔더니 세상에 이런 일이 다 있다고. 그 왜 그러냐니까 자기가 돈을 안 냈대요. 돈 내려고 하니까 아까 그 사람이 대, 돈 내주고 갔다고. 아, 교회가 이런 곳이냐고. 너무 고맙다고. 예, 한 형제를 위해서도 대출을 해가면서 그걸 대신 해결해 주는. 근데 우리가 교회를 위해서, 더더구나 목회자를 위해서 막 우리가 집을 마련하는 일에 그 정도 이상의 헌신이 돼야 할 텐데, 참 그런 마음을 생각하면서 우리 교인들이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시도록 인도하실까 주목을 하고 기대하면서 관심을 가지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그 마음을 주시고 넉넉히 감당해 하실 줄로 믿습니다. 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십일조에 관한 규례를 다시 살펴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내 것인데 아까운 건데 주님께서 바치라니까 주님 여기 있습니다라고 바치는 그런 십일조가 아니라 주님 것이 다 주님 것인데 하나님 금년에도 이번 달에도 이렇게 많이 주셨는데 하나님 이것이 다 전부 주님의 것입니다라고 기쁨과 감사함으로 주님의 것을 주님 것으로 인정하고 고백하고 또 다시 헌신하는 그런 의미의 십일조 생활을 우리가 잘 할 수 있도록 믿음의 믿음을 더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참으로 누구나 돈을 아까워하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니 주님의 것을 내 것이라고 착각하지 않게 하시고 주님께 온전히 드려 문자 그대로 온전한 십일조를 드리는 우리의 삶이 되도록 인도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온 교회가 이 하나님의 원리와 원칙들을 그대로 잘 순종하며 쫓아가는 그런 삶이 되도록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하여 우리가 하는 모든 일에 하나님께서 복 주시고 모든 일을 번성케 하실 줄로 믿습니다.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